라이카 D-LUX 7. 일본 애들은 Bathing Ape라고 불러. Bathing Ape라고 불러. 요거 지금 오늘 12시에 오픈해가지고 온라인에 오픈하자마자 1분 만에 다 매진됐더라고요. 안녕하십니까. 126분이 오셨네. 네, 반갑습니다. 오늘 이 얘기부터 하면 되겠네. 오늘 제가 입은 옷이 얼마 전 벌써 뭐 1년까지는 안 됐나? 올 봄에 나왔던 옷인가 봅니다. 그 루이비통과 휴먼메이드라는 브랜드, 스트리트 패션 브랜드죠. 그 두 브랜드의 콜라보예요. 지금 이 옷도 예쁜 옷들이 많아가지고 휴먼메이드 제가 원래 평소에 좋아해가지고 좀 루이비통이랑 한다길래 샀는데 지금 이 옷이에요. 지금 이 옷이 뭐냐면, 그러니까 루이비통은 뭐 누구나 알죠. 루이비통 명품이라고 하면 가장 떠오르는 뭐 루이비통이라는 브랜드인데, 루이비통이 그 크리에이티브 디렉터로, 그러니까 크리에이티브 디렉터라는 사람은 뭐냐면 방향을 설정해주는 사람이야. 우리의 옷은 이 방향으로 가자. 그래서 이런 풍으로 만들자 라고 정하면 패션 디자이너들이 크리에이티브 디렉터의 방향에 맞춰서 이제 옷을 디자인하는 거죠. 근데 그 버질 아블로가 크리에이티브 디렉터가 된 것도 상당히 뭐랄까요, 사건이었죠. 버질 아블로 일단 흑인이고, 그러니까 흑인이라는 게 뭐 인종차별적인 의미로서 흑인이라는 게 아니고 패션에서 메인스트림은 아니었어. 근데 버질 아블로는 음악에도 조예가 깊고 스트리트 패션과도 연관이 깊고, 그 지금 젊은이들의 유행을 선도하는 사람이다. 그런 사람을 데리고 왔다는 거, 루이비통에서. 그거 자체가 좀 사건이죠. 왜냐면 루이비통은 뭐 오트쿠튀르 라인을 전개하는 트렌드를 선도하는 패션 브랜드인데, 거기에서 스트리트 패션, 그러니까 슈프림이랑 콜라보할 때부터 약간 이미 느낌이 있었어요. 뭐냐면 슈프림은 루이비통 짝퉁으로 시작한 애들이거든요. 근데 지금 우리가 뭐 짝퉁은 나쁘다 뭐 이런 개념이 아니고 스트리트 패션이라는 게 말하자면 거리 인생들의 패션인데, 그게 이제 거의 그 뭐라 그래야 되나, 명품, 약간 콧대 높고 그런 브랜드와 어깨를 나란히 한다는 것 자체가 하나의 사건이었어요. 그래서 버질 아블로가 오면서 이제 좀 루이비통이 젊어졌죠. 약간의 거리감 느껴지는 브랜드였다면 지금은 그 거리가 완전히 줄었어. 버질 아블로 전화번호 알고 있는 것 같아요, 애들이 막. 그랬는데 버질 아블로가 휴먼메이드와 또 손을 잡은 거죠. 근데 휴먼메이드가 뭐냐? 일본의 스트리트 패션 브랜드예요. 근데 그 니고라는 사람이 이제 그 크리에이티브 디렉터로, 그러니까 말하자면 사장 겸 디자이너 겸 크리에이티브 디렉터인데, 그 니고가 이끄는 패션 브랜드예요. 루이비통 메이드라고 써있는 요 메이드 글씨에 요 하트만 봐도 팬들은 알 수 있고, 니고란 이름이 뭐냐면 일본말로 1호, 2호 할 때 2호야. 왜 이름이 니고냐면 우리 또 로로피아나와의 콜라보에서 제가 한번 보여드렸었던 후지하라 히로시. 후지하라 히로시는 그 프래그먼트라는 브랜드를 이끌고 있는 그 사람도 역시 DJ 출신의 패션 디자이너라고 할 수 있겠죠. 근데 이 니고도 마찬가지예요. DJ 출신의 패션 브랜드, 뭐 스타일리스트 크리에이터인데, 이 사람이 이제 후지하라 히로시의 2호가 되고 싶다. 후지하라 히로시를 존경해서 후지하라 히로시처럼 되고 싶다 라고 해서 자기 이름을 니고로 지은 거예요. 그래서 이 니고라는 사람이 만든 브랜드가 이 휴먼메이드예요. 그래서 사실 휴먼메이드는 아는 사람만 아는 패션 브랜드라고 생각하는데 루이비통과 같이 손을 잡으면서 전 세계적으로 히트를 쳤죠. 근데 그 라이카와 베이프를 언박싱 한다면서 왜 루이비통과 휴먼메이드와 니고 얘기를 계속 하느냐, 뭐 쓸데없는 얘기를 한 건 아니고, 라이카 D-LUX 7, 일본 애들은 베이싱 에이프라고 불러. 베이싱그 에이프라고 불러. 90년대 중반에 이제 이 브랜드를 알았는데 일본 잡지를 통해 일본 애들이 미치더라고, 이 브랜드에. 아니 뭘 옷을 줄 서서 사? 뭐 이러고 그랬는데, 왜 지금 자꾸 얘기가 새냐면, 여기 보면 이제 그 누구나 알고 있는 베이프의 그 상징과도 같은 요 카모플라주. 요 카모플라주는 원래 우리가 흔히 보는 그 리프 형태 카모플라주가 아니고 약간 동글동글하죠. 재밌죠, 무늬가. 여기 보면 요건 이제 고릴라 무늬를 일그러뜨려 놓은 것들도 좀 섞여 있고. 왜 이 얘기를 지금 자꾸 막 이렇게 뭔 얘기인지 모르는 사람들은 지금 막 숨 넘어가는. 그러니까 니고 얘기를 왜 했냐면, 니고가 베이싱 에이프를 만든 사람이야. 그러니까 베이싱 에이프라는 브랜드를 93년도에 처음 만들었고, 니고라는 사람이 만들었다가 2013년에는 이제 손을 털고 지금은 이제 지금 제가 입고 있는 휴먼메이드를 하고 있는 사람이 이제 니고라는 사람이에요. 스트리트 패션이라는 게 전 세계를 휩쓰는 그런 그 유행인데, 단순히 스트리트 패션이라는 힙합 문화, 미국 흑인 문화만이 아니라 일본의 스트리트 패션도 섞여 있는. 왜냐면 버질 아블로도 휴먼메이드와 손을 잡은 이유는 일본이 가지고 있는 그 스트리트 패션 문화의 그 독특한 그 문화를 포기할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우리나라는 뭐 힙합 음악을 듣든 패션에 관심이 있든 없든 지금 우리나라에서 유행이다라고 하는 패션은 기본적으로 스트리트 패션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의 주인공, 예, Bathing Ape와 베이프와 스태쉬라는 미국의 그 저거요, 그래피티 작가. 그래피티 작가라고 하면 되게 있어 보이는 낙서하는 애들이잖아. 길거리 낙서하는 애들이거든. 요거 지금 오늘 12시에 오픈해가지고 온라인에 오픈하자마자 1분 만에 다 매진됐대요. 같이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이카 깔 때마다 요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탁 하면 착 자동으로 열리는. 그리고 이렇게 여는, 그리고 이렇게 돌리는 요 많이 봐왔다. 라이카를 아마 구입해 보신 분들이라면 익숙하실 거예요. 자석으로 돼서 이렇게 돼 있는. 카메라는 나중에 봐야지. 마지막에 봐야지. 그리고 처음 보는 사람들을 위해서 이렇게 위에를 열면 요 박스가 있어요. 요 안에 카메라가 들어있어요. 그리고 밑에는 요걸 열면 계단이 있습니다. 계단식 서랍식 요거. 못 버리게. 이 박스를 어떻게 버립니까? 요 퀄리티의 박스. 요거 이제 열면 이렇게 미니 strobo. 아, 요거 귀엽네. USB 연결하는 거, 그 다음에 또 뭐 요 렌즈 캡, 충전기 뭐 이런 거 막 들어있습니다. 그런 거 들어있는 칸이 이제 마지막 칸이고요. 그 윗칸, 요거는 이제 설명서, 디룩스 설명서 이런 게 들어있습니다.
아, 요거네. 베이프. 요 베이프 원숭이 마크 보이시죠? 그 원숭이 마크를 왜 넣었냐면 혹성 탈출을 재밌게 봐가지고 거기 나온 원숭이에요. 이거를 이제 데포르메라 그래요. 일본 사람들은 약간 불어에서 따와서 웃기게 그리는 거, 그러니까 희화화한 거, 디포르메 해가지고 만든 귀여운 원숭이 캐릭터는 마일로라고 부르죠. 그런 것들이 있고, 요거는 이제 그 스태시라는 그래피티 작가가 재해석한 Bathing Ape의 베이프의 로고. 그러니까 지금 요 콜라보에서만 구할 수 있는 요 천쪼가리. 그리고 이제 스트랩. 요거는 이제 라이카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뱀같이 생긴 요거 이제 목에 걸고 있으면 되게 기분 좋죠. 카메라, 중요한 카메라를 얼룩무늬 들어갔는데 어떻게 안 사. 그리고 내가 아까 얘기했잖아요. 이 기반이 Duck Hunt camouflage라고 하는 기본적으로 있는 camouflage 패턴인데 지금 이 camouflage를 보면 누가 봐도 베이프 camo잖아. 그게 대단한 거죠. 클래식을 업데이트하는 게 사실 마스터피스가 되는 지름길이고 Bathing Ape는 그걸 너무너무 잘했다. 여기 이제 그 베이프 로고가 들어간 렌즈 커버가 아 진짜로? 아 예쁘네요. 그리고 요 질감도 잘 만들어가지고 켜봅시다. 이거야. 그러니까 이 전원을 키면 이게 앞으로 튀어나오는 구조예요. 그래서 이 앞에가 아 배터리가 없네. 아 그래서 한 번 딱 보여드렸네요. 이게 이제 삼각형으로 딱 열리면서 렌즈가 튀어나오는. 그러니까 이 앞에 캡이 좀 애매해. 이거를 뭐 떼서 손에 들고 있기도 그렇고 저도 그냥 아예 빼놓고 다녀요 항상. 근데 이거 좀 걱정되니까 약간 좀 어떻게 할까 걱정되는 부분인데 요 베이프 로고를 넣어놨다는 게 이게 그 뭔가 할 줄 아는 거죠. 그리고 요 로고가 라이카 로고 요 빨간 점. 요거 한번 찍고 나 지금 가슴에 박혀 있잖아 빨간 점. 그리고 여기 이제 그 스태시가 만든 베이프 로고가 있고요. 뭐 나머지 뒤는 똑같습니다. D-LUX 7이 사진이 좋으냐라고 물어보신다면 저는 좋다고 말씀드립니다. 라이카의 칼라 프로세스가 어느 선까지 들어간지는 제가 뭐 확인을 할 수가 없습니다만 제가 지금 M을 뭐 여러 대 가지고 있는 컬렉터라고 하면 좀 부끄럽지만 여러 세대를 가지고 있는 사람 입장에서 볼 때는 그 라이카의 색감이 남아 있습니다. 디룩스에도. 그래서 그리고 M을 누구한테나 사라 그러기는 좀 애매해요. 수동 렌즈를 초점 맞추는 건 그건 연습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고 생각해. 나는. 센스야. 라이카 M은 누구나 쓸 수 있는 카메라는 아니야 제가 볼 때는. 근데 얘는 누구나 찍을 수 있어요. 근데 지금 시대에 2020년대의 똑딱이가 가져야 할 것, 이 뭐냐. 방금 말한 그 M 느낌이 나느냐 안 나느냐야. 무슨 얘기냐면 얘가 M 느낌이 나거든. 아이폰 13을 어떻게 이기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를 이길 수 있는 애가 많지 않기 때문에 똑딱이들이 도태될 수밖에 없는 거죠. 누가 사냐고 그걸. 근데 D-LUX 7의 사진이 아이폰 13을 능가하냐 안 하냐라고 묻는다면 특정 상황에서 능가해요. 그러니까 뭐 줌이 되고 안 되고 뭐 그걸 떠나서 어떤 상황에서 찍었을 때 D-LUX 7으로도 감동받은 적이 많이 있어요. 왜냐면 제가 그 경험자이기 때문에 말씀드릴 수 있는데 제가 D-LUX 5 시절에 아프리카 나미비아에 여행을 다녀와서 사진전을 했었어요. 그때 라이카 S 시스템도 가져갔었고 M도 가져갔었고 디룩스도 가져갔었거든요. 근데 그 사진전에 사람들 상식으로는 S 시스템이나 M으로 찍은 게 사진전에 걸릴 거라고 생각하는데 의외로 디룩스로 찍은 게 많이 있었어요. 그리고 디룩스로 찍은 사진을 M이나 S로 안 찍었냐 그러면 다 찍었거든요. 근데 디룩스의 맛이 있어. 디룩스가 찍은 사진의 맛이 있고, 제가 지금까지 20년 가까이 제가 직접 찍어온 사진 중에 아주 기억에 남고 마음에 드는 사진 중에는 디룩스 사진이 꽤 있어요. 뭐 그건 라이카가 아니야 뭐 이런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는 거 저도 알고 있는데 저는 라이카라고 생각합니다. 충분히 라이카라고 생각해요. 아무튼 요 카메라 오늘 언박싱 해봤고, 가격이 얼마나 하나요? 얘가 299만 원? 저도 지금 아직 고민 중이에요. 살까 말까. 왜냐면 내가 299만 원 쓰는 건 이 카메라를 사는 게 아니라 요 얼룩 무늬를 사는 거거든. 아, D-LUX 7 한정판 중에 제일 예쁜 것 같아요. 봉백님. 저도 공감합니다. 제가 사실 그때 반스 때 꽂혀가지고 살 뻔했잖아. 체크 무늬에 꽂혀가지고. 체크 무늬랑 camouflage는 못 참죠. 그래서 반스 때 막 부르르 떨다가 약간 그 담당자한테 내가 라이카 나오면 나 이거 살까봐 그러고 내가 부르르 떨고 있으니까 눈빛으로 말하더라고. 나 정신 차려 이 새끼야. <laughs> 또 사니 뭐야 이런 눈빛이어가지고 제가 참았는데 이것도 지금 좀 그러고 있어요. camo 파우치 같은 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거 라이카에서 파는 라이카 청담 스토어는 매진됐고요. 백화점으로 달려가시면 오늘 8시까지 영업이니까 백화점 달려가 보시면 됩니다. 제가 볼 때는 여의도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이제 여의도 더현대 가시면 되고, 신세계 본점, 강남점 가까운 데 찾아서 가보시면 되는데 거기에는 아직 남아있을 가능성이 높아요. 지금 우리가 실시간 체크하고 있지는 않습니다만 청담점은 매진됐대요. 왜냐면 청담점은 VIP들이 너무 많아요. 베이프 매장이 있는 외국의 경우에는 이 D-LUX 7의 은색 버전, 요 위에가 은색인 애들은 베이프 매장에서만 판다고 해요. 지금 현재 우리나라 구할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넥 스트랩도 베이프 매장. 넥 스트랩은 로고가 박혀있긴 해요. 근데 이거 그냥 라이카 매장에 있는 그 스트랩인데 로고만 박아놓은 거예요. 아, 변용진 님이 그러는데 베이프 매장판 은색 라이카는 넥 스트랩도 카고 패턴이고 가방도 베이프 가방을 주고 베이프 오라이즈. 빠끄님, 라이카 Q2 대 라이카 M 둘 중 하나 추천 좀요. 이게 풀리지 않는 숙제인데 둘 다 필요해. 왜냐면 Q2라는 게 가격적으로 M의 절반이잖아요. 근데 염가판 모델을 볼 수 있냐면 그렇지가 않아. M의 감성을 나타낼 수 있는 자동 카메라라는 게 없기 때문에 M을 쓰는 사람은 Q2가 필요해져, 결과적으로. 근데 Q2를 쓰는 사람은 사실상 M의 흉내를 낼 수 있거든. 수동 모드로 하면 할 수 있는데 그거 흉내내는 거잖아. 가고 싶은 건 결국 M이란 말이에요. 그냥 기본적으로 둘 다 사야 됩니다. 둘 중에 하나만 하라는 건 말이 안 되고, Q2 갔다 M 갈래? M 갔다 Q2 갈래는 말이 돼요. 그건 뭐 각자의 선택이야. 나는 M 갔다 Q2 가는 게 둘 다 만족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M10에 렌즈 이것저것 모아두면 뭐합니까? 마누라 사진 찍어주면 지금까지 못 찍는다고 욕이 났잖아. <laughs> 감성을 사는 거지. 사실 이 카메라 모델도 카메라도 어떤 모델을 쓰느냐가 중요하지만 사실 그 피사체의 모델도 중요하거든요. 아, 우리 마누라는 툭 찍기만 해도 진짜 내가 사진 보면서 반한다니까? 아, 엄청 예쁘게 나오는데 여기까지. <laughs> 오늘 뭐 요 정도 하고 또 다음에 제가 그 라이브를 좀 자주 하고 싶은데 약속했다가 또 못 지킬까 봐. 왜냐면 내가 출장도 많고 이래가지고 요일을 정해가 좀 애매해서. 그런데 아무튼 라이브를 자주 할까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파시는 물건인가요? 아니면 홍보용인가요? 아, DP용?
네.
매장에 이제 DP.
DP에.
그럼 청담 매장에 DP가 되나요, 얘는? 청담 매장 매진됐다 그랬잖아. 하나 있. 지금 이거 가면 얘네 여기서 간다면 30분 걸릴 거야. 30분.